컴퓨터 강좌하는 시간 같은데 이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기계가 좋아도 이 소프트웨어가 받쳐주지 못하면 그 컴퓨터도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자, 얼마 전에 그 어제 일이죠. 그 미국의 드론이 그 카불 공항을 테러했던 그 아이에스 이슬람 국가의 그 호라산, 그 중에서도 테러 기획자를 공격했다고 어제 계속 뉴스에 나왔습니다. 자, 이걸 조종한 게 어디냐면 미국 본토에서 조종을 했다 그러죠. 미국 본토에서 드론을 이용해서 예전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죠. 그 테러 지도자들을 군인들이 이제 직접 총을 들고 가는 게 아니라 특수부대원이 가가지고 죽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미국 본토에서 세계 각지에 있는 이 테러 분자들을 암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엠큐 나인이라 그러는데 이 드론 모델명이 자, 삼십 시간 동안 공중에 떠서 비행을 해요. 그리고 이 조종하는 사람이 두 명입니다. 한 명은 이 기체를 조종하고 한 명은 여기 장착된 무기들을 조종하는데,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에이아이와 또 지피에스가 연동이 돼가지고 그 정확하게 임무를 찾습니다. 이 정확도가 어느 정도냐면 차를 운전해, 운전하고 가면 운전자 옆에 있는 보조석에 있는 사람을 정확하게 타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몇 년 전부터 강조했던 그 외과 수술식 타격, 핀셋 공격이라는 게 바로 이 드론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우리 주한미군에도 배치가 되었죠. 예전부터 이 구형 모델이 있다가 신형이 이천십구 년도에 몇 대가 들어와서 그때 뭐 북한에서 계속 방송하고 김정은이 보이지 않, 않았던 이유가 이 드론 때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 전쟁 양상은 아마 우리 여기 제일 막내가 군대 갈 때까지는 총 들고 싸우겠지만 우리 이 아들들이, 이분들의 아들들이 군대 갈 때는 아마 게임처럼 이 전쟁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더 무서워집니다. 차라리 눈으로 보면은 두려움이라도 있지만 이 모니터를 보고 한다 그러면 게임 같으니까 두려움이 덜할 거 아니에요. 전쟁 양상은 더 잔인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인명이 정말 그 잘못한 사람들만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 드론이 미국이나 우리나라가 아니라 적국이나 테러의 손에 들어갔다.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우리 편에 있으면 괜찮은데 테러나 뭐 다른 사람들 손에 가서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그러면 엄청나게 두려운 그 공격 무기가 될 것이에요. 자, 우리나라에도 이 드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하드웨어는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이 전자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하드웨어는 가능하지만 그러나 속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가 문제예요.
뭐 어느 정도 조정을 할 수 있겠지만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 목표물을 타격을 한다던가 아니면 무기체제랑 연동이 되어가지고 이걸 다 조절할 수 있는 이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이 미국만 갖고 있는 이 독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중국에서 이 반값으로 만들어냈는데도 사람들이 신뢰하지 않는 이유가 기계적인 면이 아니라 이 소프트웨어적인 면 때문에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하드웨어가 있어도 소프트웨어가 좋지 못하면 제대로 성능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 예가 바로 옛날에 아이폰 처음 나왔을 때 이건희 돌아가셨죠. 고 이건희 삼성회장이 은퇴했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바로 아이폰 출시하는 날 돌아와서 삼성의 석박들이 다 모여가지고 대책을 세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폰을 만들라 그래요. 기계는 똑같이 만들어냈습니다. 그, 그래서 나온 폰이 애니콜 옴니아 투입니다. 제가 이 기계를 지금도 갖고 있어요. 그 누가 안 쓴다고 준 걸 안 버리고 요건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에서 사활을 걸고 만든 폰 중에 하나가 이 옴니아 최초로 나온 옴니아 투이기 때문에 이 폰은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삼성전자가 반도체와 이 전자제품을 잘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하드웨어 스펙은 엄청났어요. 아이폰을 뭐 능가하는 스펙이다, 이런 기사가 막 나왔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 탑재된 소프트웨어가 원래 이 윈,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라는 게 폰에 최적화된 게 아니라 컴퓨터에 최적화된 거거든요. 자, 급하게 이 소프트웨어를 쓰다 보니까 하드웨어의 절반 성능밖에 안 나옵니다. 해상도도 높고 이 뭐 성능도 대단한 하드웨어 스펙이었지만 소프트웨어가 따라주지 않으니까 절반의 해상도밖에 안 나와요. 그 속도가 원하는 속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이천구 년 십일월의 이야, 이야기입니다. 자, 그 후에 삼성이 이러다간 큰일 나겠다 해서 계속해서 이 스마트폰에 매진을 하고 소프트웨어 부분은 과감하게 어디 걸 채용하냐면 구글 오에스를 채용합니다. 자, 그래서 나온 모델이 뭐냐면 이 처음 나온 모델이 바로 애니콜은 옴니아를 끝으로 사라지고 갤럭시라는 모델이 출시돼요. 갤럭시 S. 그래서 요 화면을 자세히 보면은 삼성 위에 뭐라고 써 있냐면 구글이라고 써 있습니다. 처음 나온 모델은 요랬어요. 자, 이 구글 오에스에 안드로이드가 들어가니까 하드웨어의 백 퍼센트 성능을 끌어냅니다.
자, 이 안드로이드를 만든 그 옛, 이전 구글 부사장, 자, 앤디 루빈이라는 사람이 이 갤럭시 S에 들어간 안드로이드 이 구동하는 거를 보고 최고 중에 최고라고 극찬을 했어요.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받쳐주니까 이천십일 년 삼성의 스마트폰이 애플을 제치고 세계 판매량 일 위를 합니다. 노키아나 다 전부 다, 뭐 블랙베리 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떨어지고 삼성 갤럭시가 일 위가 됐어요. 자, 이 소프트웨어가 받쳐주니까 가능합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하드웨어도 중요합니다. 내가 어느 교회를 다니고 어느 정도 공부했고 이런 스펙적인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소프트웨어가 중요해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신앙을 떠나서 사람 대할 때도 잘생겨도 인성이 따르지 않으면 그 사람의 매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의식이 깨어있지 않으면, 의식이 뭐 갑질하는 의식이다, 꼰대 의식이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이렇게 뭐 존경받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도 하드웨어는 좋았습니다. 지금 이 절을 보니까 전쟁에서 이미 싸웠어요. 이미 일 차 전쟁을 치렀습니다. 자, 일 차 전투에서 몇 명이 죽었냐면 사천 명이 죽었습니다. 이 블레셋 족속이 원래부터 이 팔레스타인에 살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그리스 지역에서 살다가 이 넘어온 사람들입니다. 해, 배를 타고 넘어온 해적 출신들이에요. 그래서 이 전쟁은 잘합니다. 이 맨날 제사 드리고 양을 쳤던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해적질했던 백성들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겠죠. 자, 일 차 전도에, 일 차 전쟁에서 사천 명이 죽고, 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차 전쟁 때는 어떤 일을 하냐면, 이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임하자고 합니다. 자, 이 당시만 해도 다윗이 왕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성전이 없던 때예요. 그래서 이 실로라는 곳에 성막을 두고 그 안에 언약궤를 보관을 하다가, 자, 이제 이 언약궤를 들고 전쟁터로 갑니다. 자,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적으로 나타내요. 그래서 아무나 언약궤 앞에 설 수가 없고, 그 성막 안에 성소가 있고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이 성소까지는 그냥 제사장들도 왔다 갔다 해요. 그러나 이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제사장이 들어가는 날도 일 년에 한 번이에요. 속죄일 날 한 번 딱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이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속죄한 다음에 나옵니다. 근데 들어갈 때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줄을 묶어요. 줄을 묶고 이 옷술에 방울을 달아서 딸랑딸랑 소리가 나면 괜찮지만 이 소리가 끝이면은 사람들이 줄을 땡깁니다. 혹시 죽으면 사람들이 들어가지 못하니까 그만큼 그 하나님의 임재와 경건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언약궤였어요. 그래서 언약궤 위에 있는 그 그룹을 갖다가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시은좌라 그럽니다. 속죄소라고도 하고 죄가 사해지는 장소이기 때문에 속죄소, 은혜가 시작되는 자리라고 하기 때문에 시은좌라고도 합니다. 자, 이런 언약궤를 지금 전쟁터로 들고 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오 절을 보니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막 환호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난리가 났어요. 자, 육 절을 보니까 블레셋에서도 요거를 압니다. 자, 이것이 어떤 소리냐? 저 이전까지만 해도 전쟁에 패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저렇게 소리를 지르는가 하고 보니까 언약궤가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자, 블레셋 백성들도 다 알죠. 애굽의 그 많은 병거와 바로의 군사들을 쳤던, 멸망시켰던 언약궤가 있다 그러니까 블레셋 백성들이 긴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뭐냐면 노예처럼 살기 싫으면 죽기를 다짐하고 <laughs> 싸우자 그럽니다. 자, 언약궤가 있는 이스라엘하고 블레셋 백성들 사기 충전한 죽기를 다짐한 블레셋하고 전쟁이 붙었습니다. 누가 이겨야 됩니까? 자, 세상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교회에서 생각하면 당연히 누가 이겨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게 맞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자, 그런데 결과는 참혹합니다. 자, 이 차 전쟁에서, 자, 우리 윗부분 구 절, 아, 십 절인데 십일, 구 절, 십 절로 나왔네요. 자, 십 절의 내용을 보니까, 자, 여기서 죽은 자가 삼만 명입니다. 이 차 때보다 더 심해졌어요. 아, 일 차 때보다 더 심해졌어요. 여기서 죽은 자가 삼만 명. 자, 그리고 십일 절을 보니까 더 큰일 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하고 죄를 속함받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깁니다. 자, 그리고 요것을 들고 왔던 제사장 두 명, 엘리의 아들들이죠. 홉니와 비느하스도 그날 죽임을 당합니다.
자, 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왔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서 패했을까? 자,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런 의문을 갖잖아요. 왜 나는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일이 안 풀릴까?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내 삶은 성공보다는 그 반대로 흘러가신, 하는 것이, 가는 것일까? 자, 이렇게 해서 뭐 마음이 힘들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하드웨어는 괜찮았어요. 언약궤를 가지고 있고 겉에 보이는 모습으로는 정말 좋았습니다. 땅을 울릴 만한 함성을 지를 만큼 기쁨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하드웨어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소프트웨어가 좋지 못했어요. 아까 소, 아까 초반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유명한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이 신앙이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큰 교회 만 명, 이만 명 되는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의 수준이 하드웨어가 좋다고 해서 그 사람의 소프트웨어가 좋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이게 좀 약간 혐오스럽지만 십자가 문신을 하고 다닌다고 해서 이 사람이 신앙이 있는 사람이냐 이렇게 말할 수도 없어요. 십자가 문신. 연예인들이 십자가 목걸이를 했다. 십자가 피어싱을 했다. 저 사람 정말 잘 믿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뭐 이상한 종교를 믿는 그 마돈나도 십자가 막 걸고 다니잖아요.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서 패한 이유는 그 원인은 불신앙이지 내가 하나님을 섬기거나 온전한 제사를 드리거나 이런 소프트웨어의 문제지 언약궤가 옆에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를 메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도 사무엘상 이 장 십칠 절을 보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무엘상 이 장 보면 이 두 아들이 하는 행동이 과간입니다. 그 오늘날 교회에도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 그냥 교회에 등록시켰다고 해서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신앙 교육 가정에서 이루어져야지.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오는데 주일학교에 다 맡긴 그건 아니에요. 부모님들이 본을 보여야 돼요. 사무엘상 이 장을 보면 이 아들들의 죄가 너무나도 적나라해서 뭐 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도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삼지창 찔러서 좋은 고기 먹고 사람들도 다 건들고 다니고 굉장히 불량한 아들들입니다. 자, 이 아들들이 겉모습만 제사장이라고 해서 언약궤를 지금 메고 왔어요. 메고 왔다가 바로 이 차 전쟁 때 바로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문제가 생길 때 하드웨어로 해결하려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외부적인 요인에서 찾고 외부적인 요인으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거 있죠. 내가 성격이 이상한 거는 저 사람 때문이야. 이런 거, 이런 경우 있죠. 내가 이렇게 악하게 바뀌고 못되게 바뀐 거는 쟤 때문이야. 왜, 왜 남 때문입니까? 자기 인성을 탓해야지. 내가 공부 못하는 거는 선생님을 잘못 만나서 그래. 내 성적이 낮은 거는 학교가 나랑 안 맞아서 그래. 하드웨어적인 문제로 자꾸 외부적인 요인으로 봅니다. 내가 예배를 안 드리고 신앙이 좋지 못한 이유는 교회에 문제가 있고 이 사회가 좀 뭐가 잘못되었기 때문이야. 또 교회에서도 그러죠. 교회가 자꾸 부흥하지 못하는 거는 언론 때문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꾸 신문에서 좋지 못하게 이야기하기 때문이야. 자, 성경의 내용을 쭉 훑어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외부적인 것에서 자꾸 문제 해결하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꺾으십니다. 오히려 이방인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침탈을 당하고 이 눈물 흘릴 정도로 멸망에 가깝도록 하나님께서는 치세요. 자, 이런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 잃고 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때서 깨닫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각성하잖아요. 회개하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또 축복해 주십니다. 교회의 역사도 그랬어요. 외부적인 요인에서 이슬람 때문에, 그리고 저 마녀 때문에 외부적인 요인에서 찾았을 때는 교회가 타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못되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 믿음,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 각성했을 때는 교회가 부흥합니다. 개인적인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외부적인 요인에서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 삶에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각성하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축복받습니다. 이 주변에도 많을 거예요. 그렇죠? 주변에도 남 탓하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 없더라고요. 선생님 탓하지 않고 학교 탓하지 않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성적이 좋더라고요. 그렇죠? 직장이나 사업체 탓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소득을 많이 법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건 상처를 주건 여기에 개의치 않고 하나님 바라보는 사람이 영적으로도 더 성숙하고 시간이 지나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사무엘상 십오 장을 보니까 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한 부분인데 한번 요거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은 겉에 보이는 하드웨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사 드리는 게 좋겠냐? 그리고 숫양의 기름, 많은 기름, 많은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하드웨어가 좋겠냐? 아니다. 순종이 더 낫다. 소프트웨어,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더 기뻐하시고 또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많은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힘들고 지치는 이유, 하드웨어 때문이 아닙니다. 자, 이 프로그래머들이 쭉 이게 코딩한 것 중에 한 화면을 제가 이 저기 캡처를 해서 왔는데, 제 프로그래머들이 며칠 동안 코딩을 하고 이 컴파일이라는 걸 합니다. 파일을 실행해 보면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며칠 동안 고생을 했는데도. 자, 완벽한 것 같은데 계산식이 약간 틀렸거나 무언가 잘못됐을 경우는 실행이 안 됩니다. 제 잘못된 부분, 틀린 부분을 찾아서 수정하면은 또 그 한 부분만 해결하면은 또 실행이 돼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신앙의 코딩을 해갑니다. 쭉 내 삶을 맞춰갑니다. 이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니 무엇인가? 자, yes, no를 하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이쪽이다. 이쪽은 유혹이다. 이쪽 길로 갑니다. 코딩하는 거랑 비슷해요. 우리 삶이. 쭉쭉쭉쭉 하나님께 맞춰가다가 뭔가 잘못됐다 그러면 거기서 잘못된 부분은 바로 수정해야 됩니다. 하드웨어에서 문제를 찾았던 이스라엘 백성은 이 언약궤를 빼앗기고 전쟁에서 대패합니다. 삼만 명이 죽어요. 자, 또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엘리도 그 자리에서 좀 덩치가 있었던 사람 같아요. 의자에 걸터 앉아 있다가 뒤로 넘어져서 죽습니다. 자, 이 백성들의 신앙과 제사를 책임지는 제사장들이 다 죽고 누구만 남냐면 이 수양 아들처럼 들어간 사무엘만 남아요. 하드웨어는 다 없어집니다. 제사장들 가족 전부 다 죽고 언약궤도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게 아니라 블레셋에 빼앗기고 하드웨어 다 잃었어요.
아무것도 남은 것 없, 없는 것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의지했던 게 언약궤밖에 없는데 하나님 믿는 거 하나로 지금까지 버텨왔는데 전부 다 빼앗기고 이제 아무 소망이 없는 것 같은데 놀랍게도 언약궤를 가져간 블레셋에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집니다. 자, 이 이후의 이야기는 다음 주에 이어서 설교를 할게요. <laughs> 사무엘상 오 장 부분은 다음 주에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설교를 정리합니다. 일 차 전쟁 때 사천 명이 죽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되는가? 자, 우리 작은 글씨 한번 읽어봅시다. 자, 작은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경고를 발견해야 한다. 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천 명 죽었을 때 왜 죽었는가를 먼저 발견해야 돼요. 우리의 잘못이 무엇인가? 외부적인 요인으로 뭔가를 끌어다가 하나님의 것을 내 삶에 끌어다가 쓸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이 무엇이길래 이런 실패를 하였는가? 하나님의 경고를 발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발견하는 것은 훈련되어야 될 부분이에요. 이 기도 생활과 말씀 생활 열심히 하라는 이유가 바로 이런 훈련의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작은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경고를 발견하는 사람이 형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기도 생활, 말씀 생활 열심히 하시고 이번 주 화요일부터 또 말씀한끼 출애굽기가 시작이 되는데 열심을 내어서 이 영적인 눈이 열리길 원합니다. 자, 두 번째, 자, 홉니와 비느하스의 죽음에 대해서 자, 죄를 범했을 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죄를 범하였을 때 회개는 신속해야 한다. 자, 죄를 범했을 때 이 죄를 내가 발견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회개해야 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같은 경우도 바로 내가 죄를 지었을 때 회개했다면 이런 심판에서는 멀어질 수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계속 용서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용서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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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 때도 육백 년이라는 회개 유예 기간을 줬죠. 인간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회개 유예 기간을 반드시 줍니다. 돌아올 동안 기다리십니다. 그 시간이 끝이 날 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내 잘못을 빨리 인정할수록 사람들과의 관계 회복도 수월합니다. 야, 이 나쁜 놈아 하고 내가 이렇게 한마디 했어요. 아이고, 내가 잘못했네 그러면, 아, 야, 내가 실수했어. 너 좋은 사람인데. 물론 이걸 갖다 비웃듯이 그러면 더 관계가 나빠지죠. 하지만 내가 바로 잘못을 자각했을 때 빨리빨리 내가 이 용서를 구해야지, 내가 잘못을 인정해야지 사람들의 관계 회복도 수월하듯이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이유는 죄예요, 죄. 죄밖에 없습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지라도 회개를 빨리 할수록 나도 고생 덜하고 축복받는 시간도 더 늘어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의 죽음을 통해서 바로 내가 죄를 발견하였을 때 신속하게 회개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 세 번째 언약궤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언약궤가 이스라엘을 떠났어도 하나님은 누구 편이었냐면 이스라엘 편이었어요. 이거는 다음 주에 설교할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언약궤, 단순히 내가 타이틀만 성도면 안 됩니다. 내가 이력서에 종교 쓸 때, 요즘에는 이 칸도 빠졌죠. 종교를 물어볼 때 기독교라고 쓰는 이 타이틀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삶을 통해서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 마치 요셉과도 같이, 바울과도 같이, 모세와도 같이 저 사람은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 말하지 않더라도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것이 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언약궤가 이스라엘을 떠났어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편을 위해서 싸우십니다. 자, 두 번째 한번 이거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믿음은 외부적인 요인보다 내부적인 요인에 의해 성장한다. 유혹과 시험은 문제는 밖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결단하고 또 고백하고 내가 또 스스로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우리의 신앙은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정리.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요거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최적화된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의 성능을 최대한 발휘하게 한다. 좋은 책을 많이 읽고 좋은 목사님들의 설교도 많이 듣고 또 훌륭한 교회를 다니고, 자, 이런 하드웨어적인 것들도 분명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프트웨어가 받쳐주지 못하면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낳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컴퓨터를 구할 때도 이 좀 아는 분, 이 무조건 막 비싼 거 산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성능을 요즘에는 가성비라는 말을 많이 쓰죠. 내가 원하는 작업에 최적화된 컴퓨터. 요즘은 인터넷 강의하는데 최적화된 컴퓨터들도 있고, 또 그래픽 작업하는데 최적화된 컴퓨터, 게임하는데 최적화된 컴퓨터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소프트웨어가 최적화될 때 하드웨어의 성능이 최대한 발휘합니다. 우리의 삶도 내 안에 있는 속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할 때 겉사람까지도 외형적으로 보이는 열매까지도 풍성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소프트웨어를 향상시키는 신앙생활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아까 우리가 읽었는데 기억이 안 나죠? 한번 같이 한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읽어봅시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우리가 매일마다 예배드리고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 즉 소프트웨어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환경들이 있습니다. 나의 삶, 나의 인생이 있습니다. 이 하드웨어, 인생이라는 하드웨어의 성능을 최대한 이끌어내는 소프트웨어, 즉 믿음이라는 소프트웨어로 잘 삶을 코딩하여서 한 주간 은혜 충만하고 이 축복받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